가자! 아, 녹티스한테 무기든 녹티스한테 아스카? 이건 뭐 그냥 살인해달라는 거죠. 칼만 쓰면은 반격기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거야 반격기? 반격기 못하죠? 형님! 칼 든 캐릭! <laughs> 칼 어떻게 반격기 할 거야? 형님! 빰! 빰! 칼질이요? 칼질이요? 개꿀. 리치 짱 길죠? 나이스. 아프게. 아프게 굴러. 방패용사! 그거 딜캐 아닌데. 방패. 형님? 방패. 방패. <laughs> 방패. 오지마. 방패. 그렇지. 방패 쓰는 척 하단. 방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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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방패 쓰는 척만. 오호. 게이드. 게임 개 이상하다. 방패. <laughs> 이거는 캡틴 아메리카 그 모드가 나와야 돼, 얘한테. 방패. 아, 그렇지. 방패. 하단, 방패. 하단, 방패. <laughs> 방패맨. 방패. 후후후후후. 아, 크라에. 뭐 할 건데? 크라에. 뭐 할 건데요? 쿠라에? 아, 뭐 할 건데? 쿠라에? 하단. 야비. 오, 쉣. 내민다. 게이득 reach 너무 길어요. <laughs> 이거지. 아하, 빅 데미지. 하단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하단 맞아도 돼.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이지걸로 온다. 오, 쉣. 필살 패턴? 오케이, 심리전. 쿠라에? 오잉? 이런 게 나가다니. 안 돼! 안 돼! 안 돼! 도망가! 아, 안 돼! 아, <laughs> 왜 이래. 여기서는 자리를 바꿔야 돼. 방패용사. 아, 일어나, 박정. 백대쉬, 그렇지. 들어올 때 쿠라이. 좋았어. 보카리님. 아, 또 테킹 수문장 만나버렸는데, 쿠라이. 이분은 테켄킹의 로얄 나이츠야. 진짜 맨날 만나. 쿠라에? 쿠라에? 그렇지. 한 번 더 공참칼. 한 번 더 공참칼. 그렇지. 게임 쉽다야.
녹티스 이거 굉장히 괜찮은데? 화끈한데 캐릭터가 생각보다? 쿠라에? 그렇지. 하나 잡고 쭉! 쿠라에? 어예 형님. 다트킹. 공참칼. 쓰는 척. 쭉! 쿠라에? 쿠라에? <laughs> 아, 개꿀잼인데? <laughs> 이것만 존나 쓴 다음에 맞추면 공참칼하고, 어? 이제 근접전에서 무조건 방패만 존나 쓰다가, 중거리네, 들어와라, 쿠라에. 막히면 이제 퍼지가드로 잘 막아주고, 이것만 하면 되는 거야. 왼어퍼, 쿠라에? 공참칼? 왼어퍼 한 번, 두 번. 이제 심리전. 좋아요. 나이스. 맞고 딜캐 없니? 아씨. 없는 줄 알고 있었던 것 같은데, 내 감각이 분명히 이야기를 해줬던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된 거야? Oh no. 뭐야? 프라에? <laughs> Oh shit. Oh shit! Oh shit! 이거 안 끝나? 아! 그죠? 쿠라에? 들게 하고 하단 긁고 온다 퀵칼. 온다 퀵칼. 툭! 쿠라에? 퀵칼. 그렇지. <laughs> 아, 쿠라에? 그렇지. 1타 왼어퍼 1타 1타 기다리다가 아, 쿠라에? 아, 쿠라에? 그렇지. 공창칼 한번 하고 백대시 대시 쿠라에? 그렇지. 다트킥. 가자. 승급기회. 쿠라에? 오, 횡신가드. 그렇다는 건 요걸로 들어가. 바로 요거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한 번 더. 아, 형님? 죄송해요. 쿠라에? 아! 이거 설마 이기나요? 이거 설마?
아! 아! 아, <laughs> 슬라이딩 괜히 했다. 까비. 쿠라에 한번 해주고 반격기. Oh shit. 빠세이? 쿠라에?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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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라에? 피하고 쿠라에? 그렇지! 굉장한 다트킹이다. 쿠라에? 그렇지! 하다 한번 써주고. 귀신이 다운. 엄마! 위험하다. 와! 지린다! 그렇지. 허치면 바로 때려. 다 때려주고. 잡기. 잡기가 없구나 얘. 미안. 하나 한번 걸고. 쿠라에? 공참칼 써주고. 그렇지. 이게 이제 국민 패턴이 될 것이다. 쿠라에 공참칼. 쿠라에? 쿠라에? 나이스. 이렇게 안 돼요. 쿠라에? 쿠라에? 퀵칼 딱. 그렇지. 동시 카운터. 이제 초풍 하겠지? 그렇지. 초풍. 기다리다가 한번 치는 거. 쿠라에? 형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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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. 쿠라에? 형님. 그렇지. 초풍. 한번 치면 커칼 딱 띄우면 이기는 거죠. 아, 까비. Two two. 농력장. 팽시 치지 마세요. 아, 쿠라에? 안 돼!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. Nice nice nice. 돌아가라 벽. 굴르고 굴르고. 쿠라에! 그렇지! 다트킹! 깔끔하게 패가.